블랙핑크 지수가 정해인의 최근 드라마 커넥트를 응원하며 지수가 하트 사인을 하고 있다. 정해인은 드라마 커넥트의 일본 감독으로 발탁됐다. 한국 배우 정해인이 일본 미이케 다카시 감독의 드라마 커넥트에 출연한다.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는 정해인의 소속사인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에 대해 시월 구일 금 이를 확인했다. 스포츠동아에 따르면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정해인이 미이케 다카시 감독의 드라마 커넥트 출연을 제안받고 검토 중이다 고 밝혔다. 커넥트는 장기 사냥꾼에게 신체 일부를 도난당한 남자와 장기 이식을 받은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신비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오디션, 이치 킬러, 열세 명의 암살자 등을 연출한 미이케 타카시 감독이 커넥트를 통해 한국 드라마 최초로 연출을 맡는다. 앞서 정해인은 넷플릭스 시리즈 디 피에서 탈영병을 붙잡는 임무를 맡은 한 병사가 복잡한 상황에 휘말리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이다. 이번 드라마에서 정해인은 이병 안준호 역을 맡았다. 현실적인 연기로도 좋은 평가를 받았다. 정해인은 이천십팔 년 비오는 날, 이천십팔, 봄밤, 이천십구 년 사랑을 노래하다, 이천십구 년 등의 드라마와 영화에도 출연했다. 블랙핑크의 지수와 함께 드라마에 출연하기도 했다. 드라마 스노드롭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방영 예정이다. 정해인은 대학 시절 뮤지컬을 통해 연기 생활을 시작했다. 이후 배우가 되려는 그의 의지가 더욱 강해진다. 해인은 이천십사 년 드라마 세기의 신부로 데뷔해 독립영화 청춘에 출연했다. 정해인은 연기력으로 이천십육 년 에스비에스 연기대상 뉴스타상, 이천십팔 년 백상예술대상 남자배우상, 이천십팔 년 아시아 아티스트상 올해의 아티스트상 등 다수의 상을 수상했다.